여러분 안녕하십니까? 皆さんこんにちは 오타마나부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타마나부입니다. 에, 야무진 일본 여행 도쿄 버전이 이제 시작되는데, 에, 여러분 이제 일본에 가고 싶다, 아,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거고, 비즈니스 하러 가는 거지 일본 표로 가고 싶진 않지만 가다가 좀 선물도 좀 살 겸 좀 구경 좀 할까 이런 분들도 계실 거고, 개인적으로 사진 찍고 싶다, 개인적으로 일본 자동차나 전철에 관심이 있어서 간다, 여러 가지 그런 이제 관심이나 이제 취미를 통해서 가고 싶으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예, 일본 꼭 도쿄뿐만 아니라 이제 홋카이도의 저 밑, 아, 윗부터 오키나와까지 여러 가지 계획을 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역시 일본이라면은 그렇습니다. 도쿄가 가장 에, 중심지죠. 그 외에 잘 나가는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에, 이 도쿄에 가시는 데 있어서 예를 들어서 이제 한국 서울에 계시는 분들은 에, 이제 몇 년 전부터 시작되는 김포공항으로부터 하네다공항으로 가는 루트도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저렴하게 갈 수 있는 루트 중에 하나이고, 비행기의 비행시간도 짧고 그러긴 한데, 근데 뭐 그거는 좋다 치고, 일단 여러분들이 에, 한국, 대한민국 전체에서 출발을 하셔서 어, 나리타 공항에 도착하는 거를 기본적으로 이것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나리타 공항 쪽으로 제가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さあ、ということで飛行機に乗りますよね. 제가 아, 이제 비행기를 몇 번 타시는 분들 중에서도 몰랐던 사실도 있고, 비행기를 처음 타시는 분들은 당연히 모르시는 거니까, 저는 어, 제일교포입니다. 在日韓国人,在日 코리안이라고 하는데, 비행기는 어릴 때부터 서울간을 거의 지금까지 몇백 번 비행기 탔는지 몰라요. 저는 이제 비행기 안 탔으면 좋겠어요. 너무나 비행기 흔들리고 난기류도 맞아봤고 팍 한번 이렇게 막 떨어지, 떨어져서 죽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경험을 몇 번이나 해봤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몸에서 정식적인 후유증까지 알아가지고 비행기 타서 출발을 하면은 시트벨트 잡고 막 어두더더더 막 기도하고 막 제가 그 정도로 이상해졌어요. 그러나 비행기표 사시잖아요. 비행기표 이제 실제로 이제 지불을 했고, 어 이제 공항에서 여러분들이 뭐 김해든 뭐 전라도든 강원도 그쪽에서 이제 비행기를 실제 사셔가지고 passenger ticket, 출발 티켓 탑승권이라 그러죠. 도조갱이라고 합니다. 도조갱 끊으면 아 이제 됐어. 이거만 타면 뭐 내가 지각을 한다고 비행기가 먼저 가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어, 법에 있기 때문에 적당한 시간까지는 공항에 있는 직원들이 막 방송하면서 막 찾아다니고, 너무 늦었을 경우는 뭐 이렇게 비행기 안에만 있는 그 전기 자동차 같은 거 카드 타가지고 그, 그 게이트까지 가지고 막 그러기는 해요. 근데 그런데 여러분 그때 비행기 한번 타보세요. 그 타시는 분들 얼마나 째려보는지. 이, 이 사람이야 이거 늦게 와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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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 꼭 그런 거를 당해가지고 즐거운 일본 여행 되실 것 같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응급으로 뭐 배가 아파가지고 기절을 했다든가 뭐 의무적인 조치였다면 그거는 뭐 생각하실 필요 없고, 그러나 다른 이유 때문에 뭐 술 먹었다, 술 먹고 늦었다라든지 어디 뭐 좀 구경, duty free, 면세점 duty free, 이거 꼭 학생, 학, 그 학생분들이 dirty free 그러는데 <laughs> 그거는 전혀 단어 뜻이 전혀 다른 거죠, 그죠? Duty free 가셔가지고 이제 너무 지각하시는 분들을 제가 몇 번씩 만나보고 제가 당황하기도 하고 했는데, 時間は絶対に守りましょう. 시간은 반드시 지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비행기 타시는데. 웃기죠? 비행기 탈 시간 알면서 얼마나 지각쟁인데도 비행기 타기 위해 공항에는 지각하지 않고 가면서 비행기 타는 거는 지각해. 이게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이거. 자, ということで 이 야무진 일본 여행 도쿄 편, 이제 비행기를 타시는 데 있어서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옛날에 구십 년대, 팔십 년대 때는 담배를 비행기 안에서 필 수가 있었어요. 저도 학생 시절, 대학교 시절 때 담배를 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뭔지 알지만 지금은 절대 금연, 금연, 금연으로 돼 있어요.禁煙, 絶対禁煙이라고 해서 절대 금연으로 돼 있기 때문에 화장실에서 담배 한순간 폈다가는 비행기 유턴해요. 이 사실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지금 비행기가 그 테러, 어, 구일구 테, 테러 이후에 그런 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어? 당신 담배 폈어? 어, 그래? 좋아. 비행기 유턴! 확! 다시 대한민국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아셔야 되고, 혹시 술 드시고 오사케, 오사케를 드셔가지고 어, 뭐 좀 어, 소란을 피운다든가 좀 거칠게 대한다고 그러면 비행기 다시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는 비행기에 대한 그 입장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서비스 제공을 하기 위해 막 어깨 저자세로 나오고 그러지 않은 세상이 됐다는 것만 여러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지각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에, 그러나 비행기 타시는 데 있어서 창가, 윈도우, 창문 자리에서 뭐 이쪽이든 이쪽이든 제 경험으로는 일본 가실 때는 좌측으로 타세요. 좌측으로. 그리고 일본에서 한국으로 돌아갈 때는 우측으로 가세요. 그거 주문할 수 있어요. 비행기 공항에서 얘기하세요. 좌측에 창가 쪽 부탁드립니다. 이거 한국말로 그냥 얘기해버리세요. 여러분 김해공항이든 뭐 어디 전라도나 뭐 어디 뭐 인천공항이든 어디, 어디든 간에 얘기하세요. 그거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거기서 여러 가지가 얘기 나올 겁니다. 아, 지금 자리가 많지가 않아서 뒤쪽 자리가 다른데 괜찮으시겠어요? 뭐 이런 거 무시하고, 에, 주십시오. 그냥 그 표 줘! 이러면 여러분들이 좌측에 있는 그 창가 쪽을 앉아서 일본 열도를 보시면서 일본 열도 이런 식으로 비행기는 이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그 일본 열도를 보시면서 갈 수가 있어요. 후지산도 볼 수 있고, 날씨가 안 좋으면 꽝이지만 어쨌든 제가 비행기를 그렇게도 많이 탔던 사람으로서 가장 좋은 루트를 집에서 생각해 보니까 좌측으로, 저도 한 시절 비행기만 타다가 즐거워가지고 좌측 그 창가 쪽 달라 그래가지고 서울 전체만 보고 강원도 뭐 쭉 이렇게만 보다가 이제 일본 열도 보면서 즐거웠다가 난기류 한번 당하고 나서 이제는 신경 안 쓰고 비행기 타지만, 아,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비행기 타시는 것도 자리마다 그 즐거움의 그 행복 지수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아, 또 이것도 돼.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무조, 무조건 비즈니스 클래스 타십시오. 비즈니스 클래스 타시고 좋은 자리 바, 받으시면 좋고, 더 저같이 부자라면은 퍼스트 클래스 타시면 더 좋고요. 예, 죄송합니다. 저는 부자는 아니고요. 어, 그리고 혹시나 친구들도 없고 아무도 없고 혼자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호-, 아니면은 실제 일본에서 유학 중인 친구들 만나서 나중에 일본에서 합류해서 가실 경우는 비행기 안에서는 여러분이 혼자잖아요. 이때 운이 좀 좋다면 혼자 있다 보면은 그 승무원이 여러분을 불러서 이제 비즈니스 클래스나 그 퍼스트 클래스로 초대할 경우가 있어요. 공짜로. 저는 그걸 한 네 번 정도, 어, 그런 기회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마음 좀 설레임을 가지시면서 비행기 타주시기 바랍니다. 아, 비행기 타시는 데 있어서 또 하나 교, 어, 조심하셔야 될 거는, 에, 바이유젠센, 장마전선입니다. 장마전선이 깔릴 무렵에 유월 말쯤이나 이때는 비행기 타시면은 많이 흔들린다는 거. 비즈니스로 가시는 경우나 사람 꼭 많아야 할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굳이 놀러 가실 거면 장마 때 가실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렇잖아요. 유월 말부터 칠월 중, 에, 초 중 정도까지는 어쩌다가 운 좋게 날씨 좋으면 좋은데 거의 안 좋아요. 기류가, 기류 상태가 최악이라 비행기 뜨고 좀 이제 높아졌다 하면 으 막 이래요, 비행기가. 그거 타고 아 너무 싫어 재밌어 이런 분들은 타셔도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피가 말라갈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이런 조금 비행기 상황도 생각하시면서 가시는 게 いいかもしれません. 좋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온난화, 온난화가 뭔지 아세요? 온난화의 시대까지 온 것 같습니다. 세상 언제가 되면 끝이 오는지 모릅니다만 도쿄가 최근에는 어, 한여름에 사십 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 기온계 하다 보면 삼십구 점 몇 도, 사십 도를 기록했는데다가 아스팔트에서 오는 열기까지 하다 보면 실감 온도는 사십이 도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여름에 일본 가시는 건 어린 아이들이나 좀 연령 되시는 분들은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듭니다. 아침에 일곱 시에 문 딱 열면 도쿄 요코하마에 쭉 보면 이미 삼십 도 넘어요.
아, 아, 나가기 싫다. 집에 있는 게 낫겠다. 이 생각이 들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이미 일본 도쿄 쪽은 무지 덥다는 거. 어, 서울이나 대한민국 어디 좀 덥다 싶은 대구나 부산 이쪽도 물론 덥긴 덥지만 그쪽과는 좀 격이 다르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ということで, 에, 비행기 안에서 좀 일본어 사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 타시면은 이제 되는데, 근데 우, 재밌는 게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 비행기를 타셔도 어쩌다가 이 루트, 내가 있는 자리 쪽에는 일본인이 이렇게 스튜어디스, 그 승무원이 타고 있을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일본어 걸면 더 좋잖아요. 아, 더군다나, 어, 일본 계통의 비행기, 비행사를 타다 보면은 이제 승무원들이 거의 일본 사람이.